이공삼공 여성들의 행복도를 조사했더니 특히 외모에 대한 고민이 행복도를 더 끌어내렸습니다.
계속 수술 알아보고 있었고 사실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빠가 어려서 안 된다, 또 성장판이 큰일 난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리시고 조금 커서는 그 돈을 너가 어떻게 감당할 거냐 하셔서 저는 아빠가 되게 무서웠어요.
음.
그냥 되게 엄격하시기도 했고 한 번씩 아빠는 벽같이 느껴질 때도 있었고.
최근에 아빠랑 통화하거나 한 적은 있나요?
아니요, 아빠랑은 통화 잘 안 해요. 약간 서로 용건 있을 때만 전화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항상 엄마 통해서 얘기하고 이랬어가지고 사실 저도 생각 정리가 잘 안 돼가지고 제가 엄마 아빠랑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괜찮겠어? 마음의 준비가 됐어?
그냥
응, 아빠 왔나 보다. 가보자. 누구세요? 고은이 왔는데? 네.
언제 왔어?
지금 막.
보자, 보자. 응. 아빠, 아빠 앞에서 모자 쓰지 마.
아유, 머리 색깔, 어?
근데 고은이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옛날부터 모델이었잖아. 도전을 하고 싶은데 그 또 고은이가 이제 턱이나 이런 데 또 이쪽에 또 컴플렉스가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걸 좀 치료해주는 프로그램에 좀 참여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
근데 약간 그 이제 성형하고 자존감 올리고 약간 이제부터라도 약간 좀 당당해지고 뻔뻔해지고 싶어서 그냥 진짜 딱 스무 살처럼 살고 싶어가지고.
고은아, 넌 지금 아빠한테 얘기를 하는 중에 지금 네가 하고 있는 행동이 뭔지 알아?
응.
너 아빠 눈 단 한 번도 안 쳐다보고 그 옷만 뜯고 있어 지금.
야, 당당해지고 뻔뻔해지고 그러고 싶다는 애가 남들도 아니고 아빠한테 얘기하는데 아빠 눈도 똑바로 못 쳐다보고 그런 애가 뭐를 해? 이래서 너한테 믿음이 안 간다는 거야. 최소한 아빠를 설득하러 왔으면 눈 똑바로 쳐다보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빠 보고. 막연하게 모델 일을 할 거야. 나 그런 프로그램 신청할 거야. 그 와서 아빠가 그럼 어 해봐. 허락해줘야 되는 거야 지금? 성형하고 자존감이 생기고. 근데 아빠가 봐서는 전혀 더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아 지금. 전혀 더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아 지금. 얼굴을 고칠 게 아니라 네 마음부터 고쳐야 되는 거야. 고나 너 그러니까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건데 좀 정신 차리고. 어?
괜찮아. 이래갖고 뭐를 하겠어. 응? 괜찮아.
그냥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아빠의 마음이죠. 아빠의 마음인데 평범하게 그냥 살아갔으면 그냥 직장 생활 적당히 하다가 그냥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 가서 행복하게 잘 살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고은이한테 너무 그게 오히려 더 힘든 것 같아요. 평범하게 산다는 게.
그동안 힘들었던 거 막 또는 인간관계든 컴플렉스든 이런 것 때문에 괜히 어, 주눅 들었던 거 이제는 좀 자신 있게 지낼 수 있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바빠?
아니야, 안 바빠.
내가 곧 있으면
응.
들어가 준비 웬만한 거 다 끝나가지고.
아유, 야, 아빠가 뭐 허락을 했지만은 참. 에휴. 지금 가면 어제부터 금식한 거야?
응, 나 너무 배고파.
응. 참아, 네가 원한 거잖아. 알아서 할 때 잘하고 나와.
응.
응.
얼굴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너무 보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냥 항상 쭉 못생겨 왔었으니까.
뒤를 돌아서 본인의 모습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 좋아. 어, 저 너무 예뻐요.
와, 장난 아니다. 어떻게 이렇게 단시간에 바뀌지?
일단 저희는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최대한 빼는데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악수술로 돌출입과 긴 상악을 줄이고 또 주걱턱을 개선하면서 광대도 윤곽수술로 최대한 좀 여성스러운 얼굴형이 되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눈썹뼈가 발달돼 있고 좀 눈썹이 짓누르는 느낌이라서 약간 화난 눈처럼 보일 수 있었거든요.
아. 음.
그래서 좀 눈썹뼈를 축소해주면서 이마 거상을 하고 쌍꺼풀도 조금 더 시원하게 해드렸고 코끝이 약간 좀 처져 있어서 조금 남성스러운 느낌이었었기 때문에 이번에 코끝을 살짝 올려줘서 좀 요즘 말하는 직반버선 라인으로 이렇게 좀 여성스러운 코를 만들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어. 직방버선.
엄마한테 일단 제일 먼저 딱 실물을 보여주고 싶어요.
아. 음.
지금 딱 보시면은 너무 환호하시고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음. 어, 뭐야? 어, 어, 뭐야?
나 지금 잘못 열린 줄 알았어.
이렇게 예고 없이 갑자기.
아버님 일단 오셨으니까 일단
막상 오니까 어떠세요, 아버지?
근데 아직 지금 사실 얼굴 잘 못 봤어요.
음, 맞아.
예, 아직 잘 못 봤고 우리 애가 이제 아빠 엄마를 어떻게 보여주고 싶다는 말 듣고 예, 좀 욱하네요.
아. 네.
<laughs>
한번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웃는 모습이 이렇게 예뻐요.
고생했다. 이런 무대에 서서 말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예, 저는 뭐 대만족입니다 지금.
음. 음.
저는 그냥 우리 애가 원하는 대로 갔으면 좋겠어요.
원하는 대로 이제 뭐든지.
예. 예, 예. 원하는 대로 갔으면 좋겠어요.
한번 안아주세요, 이렇게.
고생했어.
음, 무슨 일을 원하는 일을 하든 간에 자신 있게 하고 이제 너가 원하는 대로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어. 마음고생 다 털어내고 이제는 잘해봐. 그래, 고생했다. 사랑한다.
내가 많이 사랑해. <laughs> 이제는 그냥 제 나이 또래 친구들처럼 평범하게 똑같은 여자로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다 뽐내고 다니려고요.
음.